자, 나 빨리 숙제해야 된다 지금. 지금 숙제 4개 해야 된다.
운명 어빌리티 바람의 숨결은 난 그런 건 못하지만.
빨리 지금 소전 자동 돌려놓고, 소전 저거 빨리 지금 숙제 돌리면서 제네스 하러 가자 이제. 제네스 숙제해야 되고. 예, 지금 정말, 정말 행복합니다. 오늘 하루마사 이벤트 한번 해주고. 아, 지금 자, 소전이 놀잖아. 소전이 놀고 있어요. 소전이 놀고 있어요. 빨리 소전 다음 돌려야 돼. 자, 잠깐만 가만있어봐. 하면 되잖아. 아, 왜 자꾸 멈춰? 아, 빨리 빨리 지금 소전 돌려야 된다고. 빨리 죽어. 죽어. 소전하러 가야 돼. 자동 돌려. 아, 영조 지금 빨리 가야 돼 지금. 자, 빨리 지금 같이 하러 가야 돼. 아, 가자. 잠깐만. 전투해야 돼. 전투부터 하자. 아, 잠깐만, 이거 스킬이 안 보이잖아. 작업 표시주 설정. 작업 표시주 숨기기. 작업 표시주 숨기기 어딨어? 방수다! 힘을 내, 방수다!
안녕하세요, 요프꾸님.
출전.
겨우 살았다.
아, 씨발.
건데?
야, 미쳐맞는다!
내가 그런 치쇼.
돌아라! 아이, 그만 때려. 오케이, 스티크. 제네스 끝. 아, 잠깐만. 소전부터 돌리고. 소전 다음 돌리고. 되게 게임 잘하는 것처럼 보이지 않음?
빠르게. 아, 저 앞에 비콘이야.
4개나 띄워놓고 하고 있잖아. 엄청 잘하는 것처럼 보여. 오케이, 이벤트 돌리고.
<laughs> 협곡을 나가서
소전 돌리고. 이거는 이번에 가차 나온 게 뭔데? 저 리메멘토도 해볼까? <laughs> 계속. 아무래도 지금 뽑아놓은 거 보면은, 아, 좀 안 하면은 좀 미안한 느낌이 들어가지고. 아, 믿어. 찍어줄게. 벨로고고 준거 못 찾기.
단말기의 글라이딩 날개 기능을 쓸 때네요. 방랑자 사용법을 알려드릴게요.
하나하나 하는 게 더 빠를 것 같다는 남성만.
야야야! 파로스의 보급품은 받지 않으면 손해니까 제 시간에 맞춰 받아줘요.
설지, 있잖아. 우리가
아, 소전! 소전 온다.
문제는 없네요.
보급 요청. 단기 보급 요청. 오케이.
방랑자가 이렇게 물 슉슉슉.
보급 완료.
일단 장소를 옮기죠.
어. 웅나 웅나 웅나. 아니, 소전 왜 이렇게 됐어?
응?
아니, 소전 왜 못 싸우고 있어?
양양, 방랑자.
아, 이거 뭔데 이게?
별일 없어? 괜찮아?
놀랍게도 지금 숙제 열심히 하고 있어요. 지금 잘 하고 있는 중입니다. 하나씩 하나씩 진행이 되고 있잖아. 이거 다시 해야겠다, 이거. 봐봐. 다시 시작. 아씨, 하나만 제대로 해!
어빌리티가 아니야?
하나만 제대로 해!
방랑자, 괜찮으세요?
뭐 하나 제대로 하는 게 없어.
설지.
조상님인 거야?
됐다, 됐다.
더 많은 데이터를 얻고 분석해보기 전에는 속단할 수 없어요.
오케이, 오케이, 퀘스트 끝, 퀘스트 끝. 잠시만. F4번 누르고, 자, 마끼아토 말고 샤크리부터. 샤크리가 가서 4번 누르고, 불 지르고, 성장임은 받고, 이거는 수령에서 성장임은 받고, 야, 어디 갔어? 제네스 어디 갔어?
어? 신호가 잡혔어.
야, 내 제네스 어디 갔어?
변방에서 보낸 영상 메시지네요.
야, 제네스 고장났어. 야, 이거 왜 이래, 이거?
명절이 함께하는 즐거운 최후의
안 올라와, 이거. 아, 됐다.
뭉탱이라는 그 풀별처로 나가 동문천 역가드 이름 대신
보루입니다. 무거운 짐을 안고 살았습니다. 책무를 다해
금이야.
사진을
목소리가 너무 크다, 금이야.
변방을 지키는 모든 우리는 항상 두려움 없이 전쟁의 물결에 맞서왔고 적극적인 열정으로 세상과 교류했습니다.
됐다. 야, 씨. 하나만 하자, 하나만 이제.
오랫동안 기다려왔죠.
자, 금주성으로 가자, 이제.
전반적인 건강검진을 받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금주성만 가면 됨, 이제. 금주성 가서 끄면 됨. 그지?
에코 흡수 후
가추어 안 잡히는 이유. 경구가 없.
경구가 없어서. 아, 또 경구 때문에. 경구 때문에.
단말기 모델은 좀 다르겠지만 기능은 우리 거랑 비슷비슷하네.
X. 아이씨, 광고 뭔데? <laughs> 정신 하나도 없어, 씨발.
내게 맡겨줘.
하나도 제대로 못해.
집중해.
<laughs> 하나도 제대로 못해. 위아비는 이뻐서 뛰어났음. 이거. 아, 저걸로 바꿔놓을게, 그거.
이 길을 가. 아, 쉬엄쉬엄 하자고.
자, 이걸로 바꿔놓고. 방순이 왜 죽었지? 주의. 플레이어의 무관심 속에, 무관심 때문에 방순이가 죽었습니다. 아, 내가 한 30년만 젊었어도 4개 동시에 할 수 있는데, 지금, 10살이었으면 4개 동시에 할 수 있는데, 4개, 40살이라 가지고 한 개밖에 못 하겠다.
여기가 금주의 중추비콘이야.
오케이, 젠네스 이제 숙제 끝. 젠네스 숙제 끝났으니까 젠네스는 꺼도 돼. 오케이, 젠네스 탈출. 4개 하면 어렵지 않으신가요? 어려워요. 존나 어려워요. 지네딘지단, 지네딘지단, 슈퍼스타. 됐다, 이제 하나에 집중하자. 자, 젠네스 나가. 즐거웠습니다.
가보는데 드디어 중국이 게임계를 지배했나요? 와 쭈쭈고고.
<laughs> 네 개 중에 3개가 중국 게임임. 하나만 한국 게임임. <laughs> 아우, 정신없어. 솔직히 지금 한 10분 동안 정신 하나도 없었음. 스토리 skip, skip, 다 스킵, 전부 스킵, 빤스런.
왜 당신을 택해도 될까요?